이렇게 살다가는 안 되겠다. 뭔가 저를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어,
그래서 찾았어요. 근데 뭐 취미 활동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 획기적인 것을 찾지 않으면 내가 여기서 뭔가 이렇게 힘없이 뭐 꼬꾸라지는 그런 느낌이 저는 받았어요. 그래서 제 인생을 다시 한번 터닝 포인트로 삼자 해가지고 자꾸 찾은 끝에 미즈 실버 코리아라는 그런 대회가 있더라고요.
음,
미스 코리아 거의 비슷한 그런 대회인데 그걸 제가 참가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4월부터 시작해서 거의 10달 동안을 주말마다 이제 제가 학교에 있으니까 대회를 나가기 힘들잖아요.
음, 어,
아니 대회가 아니라 연습하기가.
음,
그래서 주말마다 나가서 뭐 워킹하는 거, 뭐 이런 거, 춤추는 거, 예, 하면서 제가 그 해에 11월 달에 나갔습니다.
어,
<laughs> 예.
어. 그렇게 나가서 결국은 상도 수상을 하신 거죠?
뭐 스포츠 한국일보상. 왜냐하면 제가 그때 그분들이 왜 그 상을 주었을까?
어,
제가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
음, 음.
제가 사실 춤도 제일 잘 췄어요. 춤을 추는데 다들 쫙, 저는 연습을 무지 많이 했거든요.
오, 어,
야, 그 상을 딱 부르는 순간, 맞아, 이 상은 내가 받았어야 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예.
어. 야, 여러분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어떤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는 지금 내 나이가 지금 몇인데 하긴 뭐래 그냥 편하게 좀 살다 가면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엄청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도전한 게 또 있잖아요.
네.
연기학원도 다니셨어요. <laughs> 자, 연기학원은 언제 다니신 거예요?
사실 아까 우리 총장님께서 익숙함에서 벗어나라는 말씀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이 굉장히 공감이 돼요. 그리고 많은 데서 저를 학교하고 관련된 일을 하라고 이렇게 초청이라든지 뭐 이렇게 저를 초대하는 것이 많거든요. 저는 41년 동안 교단에 섰으면 됐지 또 거기서 똑같은 일, 비슷한 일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살고 싶었어요. 그리고 퇴직을 8월 말에 했는데 9월 달부터 전 연기학원 또 워킹하는 그런 모델 학원을 다니면서 광고도 몇 개 찍고 지금도 워킹, <laughs> 오늘도 워킹 그거 연습하다가 왔습니다.
오,
예.
아,
그래서 이제 머지않아 제가 어쩌면 지금 새로운 감독님께서 이 시니어 모델을 상대로 영화를 지금 기획을 하고 계시는데 아마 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오.
그때 나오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 초대를 하겠습니다. <laughs>
와, 우리 미리 사인 받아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야, 이제 조만간에 영화 배우로 또 등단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끝없이 도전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인생에서 이렇게 퇴직하고 저의 삶의 가치를 세 가지 두었어요.
음, 음,
첫째는 평생 일하는 사람으로 살자. 예.
아,
두 번째는 공부하며 살자. 배우며 살자.
음,
공부라기보다 배우면서 끊임없이 살자. 그리고 세 번째는 아름다운 여자로 살자.
어,
가꾸면서 살자. 이 세 가지를 저는 제가 죽을 때까지 놓치지 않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아까 대회 같은 것들은요, 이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거기에서 이어지는 시너지가 굉장히 커요.
맞아.
왜냐하면 나는 미즈실버 코리아에 나가서 한국 스포츠상을 받은 사람이야. 그리고 거울 보고 뭐 이렇게 몸 관리, 식단 관리를 알아서 하게끔 뭔가 이렇게 새로운 각오가 되더라고요.
오, 음.
그래서 이렇게 걸음 걸을 때, 뭐 음식 먹을 때도 그걸 염두에 두면서 항상 저는 살고 있습니다.
우와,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여러분, 도전하셔야 돼요. <laughs> 진짜 멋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김현숙 이사님은 90세에 청바지가 가장 잘 어울리는 여자로 살고 싶대요. 그렇게 될 것 같죠? 왜 근데 꼭 청바지예요? 원피스가 잘 어울리면 안 되나?
아니에요.
<laughs>
보니까 청바지가 나이 들어서 청바지가 잘 어울리게 입는다는 거 참 힘들어요.
음, 음,
예, 왜냐면 일단 힙이 받쳐줘야 돼요.
어, 음, 음,
그죠? 힘이 없거나 쫙 처지고 이러면 안 예뻐요.
음, 음,
거기에 맞는 딱 제가 목표를 세우거든요. 그래, 너는 90세까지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로 살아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넌 몸 관리해야 되지 않아?
음,
예, 운동해야지. 그래, 맞아.
음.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엉덩이 보여드릴까요? 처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이렇게 자랑을 해서요.
아, 아니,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노력을 해야 되니까 그만큼. 목표를 갖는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가 있으십니까? 자, 나는 평생 공부하면서 살겠다, 배우면서 살겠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 방송 스피치 14기에 지금 들어와 계시거든요. 그리고 나는 90살까지 일하겠다. 평생 일하면서 살겠다. 그리고 90살까지 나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로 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신 거잖아요.
네네.
자, 아마 지금 새로운 직업을 선택한 것도 이 목표와 연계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죠.
네.
저는 일을 하지 않으면은 뭔가 저하고 동떨어진다? 그러니까 저는 일을 찾았어요. 뭐 모델만 하는 거는 간간히 하는 거고, 제가 그래서 무슨 일을 할까? 제 세 가지 목표를 채워줄 만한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지금 방금 뭐 저 이사님이라고 호칭 붙이셨는데, 파코메리라는 중소기업에, 그러니까 이너 뷰티라는 거 다 아시죠?
네.
건강.
특히 건강하고 또 아름답게 가꾸는 그런 회사가 있더라고요. 그 인연이 되려고 하니까 거기에 제가 사실 일을 하고 있어요. 홍보이사로. 근데 지금 거기 다닌 지가 많지는 않아요. 한 9개월 정도 됐는데 다니면 다닐수록 저한테는 이렇게 딱 맞는 찰떡궁합이 없다라는 생각하고 이 회사하고 저하고 뭔가 맞는 것 같고 그런 추구하는 그런 목표하고 제가 90살까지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로 사는 것하고는 뭔가 딱 맞아서 열심히 즐겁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 느낌을 조금 알아요. 사실은 우리가 이 김현숙 이사님을 만난 게 그 회사에서 만났어요.
네, 맞습니다.
그 회사 회장님이 박형미 회장님이라고 벼랑 끝에 나를 세워라 라는 책을 쓰신 분이에요. 좀 인연이 있었던 게 우리 총장님이 그 회사에서 봉숭아학당 하기 이전에 거기서 근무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총장님하고 저는 그 이 행사에 촬영하러 갔다가 촬영을 하러 갔는데 우리 이사님을 만난 거죠. 우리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오시면 정말 즐겁잖아요. 우리 총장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에요. <laughs> 저도 이렇게 할 때 엄청 쪽팔려요. 막 이러시잖아요.
근데요, 제가 보니까 총장님, 저도 이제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이제 머지않아 보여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막 일어나서도 막 춤출 것 같아요. 앞으로 멋지게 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우리 이사님 유튜브 채널을 유쾌한 킴 교장이에요. 유튜브 채널 이름이 유쾌한 킴 교장인데 거기를 제가 들어가서 보니까 딱 교장 선생님이에요. 그 영상은 다 딱 교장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사님을 볼 때 느끼는 게 뭐냐면 딱 보여지는 부분도 야무져 보이시잖아요. 본인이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외적으로도 강하고 내적으로도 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 13살짜리가 그렇게 안팡지게 다부지게 자기 꿈을 목표를 가지고 간다는 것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더 하겠어요. 세상 경험을 많이 하고 오셨기 때문에 지금은 남은 인생을 더 멋지게 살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나이가 먹어도 목표가 생기면 그 목표를 향해서 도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이 먹었다고 그래서 주저앉거나 이러면 좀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네.
벼룩 실험, 벼룩이 있거든요.
네.
그 벼룩이 1에서 3mm 아주 작잖아요. 벼룩 다 아시죠?
네.
그게 한 번 뛰면은 10m 이상을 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그 벼룩을 유리관에다 이렇게 집어넣고 유리판을 덮어놓으면은 그 이제 50cm, 30cm밖에 안 되는 이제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하면 얘가 계속 뛴대요. 바깥으로 나가려고. 그러다가 한 3, 4일 지나면 어떤 거는 뭐 더 빨리도 얘가 그런 다음에 이 유리판을 밑으로 내려놓아도 더 이상은 뛰지 않는데요. 거기서만 거기까지만 뛴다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사실 가만히 보면 우리 내재되어 있는 능력은 무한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생각의 한계가 능력의 한계라고 생각해요. 나는 이것밖에 할 수 없어라면 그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벼룩이 여기밖에, 나는 여기밖에 이제 뛸 수가 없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습관이 된 거죠. 더 뛸 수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생각하거든요. 나는 다 할 수 있고 뭐든지 다 도전하면 안 되는 게 없어요. 그리고 그 도전하는 과정에서 안 돼도 그것만큼은 내가 경험한 거기 때문에 버릴 것이 하나도 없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도전한다는 것은 참 아름다운 거라고 생각해요. 안 돼도 저는 그냥 웃어요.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 그럼 됐어. 야, 더 이상 뭘 바래. 여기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됐어. 저는 혼자 제 스스로 칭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여러분들이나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아, 내가 뭐를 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뭔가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자극이 되죠? 나 왜 지금까지 이러고 살았지라는 생각 드시죠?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 누군가가 부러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그 절망의 끝에서 놓지 않았던 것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아마 절망의 끝에서 놓지 않았던 것이 무엇일까? 이미 답은 나와 있는 것 같지만 한 번 더 여쭤볼게요.
나이가 어리든 연세가 많으시든 놓지 않아야 될 것은 목표라고 저는 생각해요. 목표가 없는 삶은 뭔가 주저앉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아, 힘들어하고 또 이제 포기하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목표를 확실하게 세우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저는 갔어요. 일단 가고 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를 세우는 거. 우리 엄마가 절망의 끝에서 붙잡고 놓지 않았던 것은 자식에 대한 그런 목표였어요.
맞아.
예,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뼈가 부서져도 가르쳐야 되겠다. 그러니까 목표가 있으니까 그렇게 힘든 장사를 하고 번데기를 또 남은 번데기를 먹고서 오시다가 그게 또 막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온몸이 다 막 두드러기 나고 막 그런 걸 저희가 다 봤어요.
장사를 하면서도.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하시니까 우리 자식들 셋이 전부 다 공무원이 됐어요. 예.
아들 셋이?
아니, 저하고 남동생 둘.
남동생 둘하고. 그럼 남동생 하나는 뭐예요?
하나는 경찰, 하나는 소방관. 예, 아주 기본적인 공무원.
집안에 있을 건 다 있네. <laughs> 저기 의료계만 없네. <laughs>
시골에서 공무원으로 이렇게 기른다는 건 대단한 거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는 진짜 위대하다라는 말이 되게 공감이 되는데 저는 그 말을 할 때 왜 이렇게 제가 부끄러워지지? <laughs> 나는 우리 애들한테 위대한 엄마가 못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laughs> 양심에 찔리네, 이 말 할 때. <laughs> 아, 진짜 멋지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이들은 엄마를 어떻게 생각해요? 궁금하네요. 아이들은. 지금 딸하고 딸 하나?
저는 딸만 셋이에요.
딸, 아, 맞아. 딸 셋. 오, 자, 아이들은 엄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우리가 살면서 엄마가 어떤 분이시냐라고 물었을 때 우리 엄마 좋아, 사랑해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해요. 그런데 나는 우리 엄마를 존경해. 존경이란 말은 잘 안 쓰더라고요. 근데 저는 항상 저한테 누가 가장 세상에서 존경스럽냐라고 할 때 저는 엄마라고 항상 얘기를 해요.
맞아요.
저희 엄마. 그리고 저도 엄마의 그런 DNA를 제가 많이 받았어요. 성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생김새도 그렇고 엄마가 굉장히 예쁘셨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들한테 나중에 어떤 엄마가 되고 싶을까, 존경받는 엄마가 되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애들을 교육을 시킬 때도 옆에서 우리 엄마가, 저는 사실 공부, 제 이름을 학교 가서 썼어요. 공부해라 잔소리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저도 우리 아이들한테 공부해라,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해본 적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열심히 하고 또 할머니하고 또 많이 이제 우리 엄마하고 접촉하면서 엄마의 삶을 또 알고 제가 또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고 하니까 아이들이 또 알아서 공부해야 해서 또 알아서 또 좋은 학교도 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둘째가 걔도 이제 유튜브를 하거든요. 엄마, 나는 엄마가 참 존경스러워. 그러면서 몇 가지를 얘기를 했어. 그때 너무 진짜 눈물 나게 고맙더라고요. 예.
그랬구나. 딸 셋이. 진짜 멋지다. 엄마도, 이제 우리 이사님의 엄마도 멋져. 나도 멋져. 우리 아이들 딸 셋들도 이렇게 멋진 엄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자, 공감하시는 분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laughs> 아, 어떠세요? 지금 오늘 이렇게 토크쇼로 우리 이사님의 이야기를 펼쳐보는데 아마 뭐 이 짧은 시간에 내 삶의 이야기를 다 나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느낌이 어떤지 궁금해요.
네. 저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 또 할머니도 계시고 또 엄마들도 계시잖아요.
음,
세상에서 나를 믿어주는 단 한 사람만 있으면 절대로 삶을 포기하거나 이렇게 힘드는 면을 떨쳐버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단 엄마가 나를 지지해주고 믿어줬기 때문에 제가 그 힘을 받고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음, 음, 음.
예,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누군가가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다면 오늘 아마 두 가지의 명언이 나왔어요. 저도 늘 생각하는 말인데 우리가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사람, 결국은 목표가 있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이 세상에 왜 왔는지 살아야 되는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죠? 그런데 그런 목표가 나는 가져야 되고 또 외적으로는 누군가가 나를 좀 믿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괜찮아, 너 할 수 있어.
맞아요.
너는 어떻게든 할 수 있어. 내가 널 지지하고 응원해 라고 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정말 삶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그죠?
예.
저도 엄청 그 두 이야기가 계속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질문하셔야 돼요. 내가 살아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가 절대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놓지 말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무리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못다한 이야기가 혹시 이 말만은 좀 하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
예, 저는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다 보면은 뭐 지구에 밝은 면도 있고 어두운 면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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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지만 항상 어두운 면만 있지 않아요. 또 시간이 지나고 때가 되면 밝은 면이 찾아오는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혹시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으시다면 조금만 기다리세요.
음, 음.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그러면 밝은 모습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네.
아, <laughs> 자, 오늘 우리 김현숙 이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는 우리 이사님을 보면서 정말 DNA가 정말 도전하는 그 DNA를 가지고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구나. 이제 우리 봉숭아학당에 오셔서도 함께 뭔가 다른 사람들이 그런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옆에서 막 푸시를 하면서 미쳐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